자, 이제 십육 강입니다. 직선의 방정식. 벡터를 이용해서 직선의 방정식을 한번 구해보도록 하지요. 방향 벡터를 먼저 알아봐야 돼요. 직선에서는 방향 벡터, 평면에서는 법선 벡터를 먼저 가야 돼요. 자, 방향 벡터는 뭘 방향 벡터라냐면 직선과 평행한 벡터를. 자, 직선과 평행한 벡터를 방향 벡터라고 합니다. 그런데 뭐 직선이나 평행한 벡터 한 가지밖에 없는 건 아니죠. 여기, 여기 마이크랑 이거, 이거 마이크랑 직선이란 말이에요. 여기, 여기 평, 평행한 벡터 이것만 있니? 뭐 엄청나게 많이 있어요. 이 더 짧은 것도 있고 긴 것도 있고, 그죠? 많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방향 벡터를 나타내는 것은 여러 가지로 나타낼 수 있겠죠. 하지만 실수비로 나타낼 수 있으니까 다 구할 수 있다는 이야기가 되는 거고요. 첫 번째, 오늘은 한 점과 방향 벡터가 주어진 직선의 방정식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점 A를 지나가요. 방향 벡터가 L, M인 직선의 방정식은 이렇게 나타낼 수 있습니다. X는 엑스원에다가 L 곱하기 T, Y, Y는 와이원 플러스 M 곱하기 T로 이렇게 나타낼 수 있고요. 이때 T는 실수가 됩니다. 이러면, 이놈과 이놈 T를 지금 매개변수잖아. X랑 Y 연결시켜주면 우리 매개변수 함수 배웠었잖아. 그지? 그래서 T로 묶어주면 주어진 식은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L분의 X 마이너스 엑스원, 그 다음에 M분의 Y 마이너스 와이원이 됩니다. L 곱하기 M은 절대로 영이 돼서는 안 되겠죠. 이게 한 점과 방향 벡터가 주어진 직선의 방정식이 된다는 거예요. 왜 이렇게 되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어렵지 않아요. 자, 이겁니다. 제가 미, 미리 좀 그림을 그려놨습니다. 여기 이렇게 직선이 이렇게 있어요. 이 직선. 어디를 지나면 엑스원, 와이원을 지나요. 그리고 이 방향 벡터, U 벡터, L, M과 평행합니다. 이 직선을 그러면 식으로 한번 나타내봐라 라는 이야기란 말이야. 그러면 얼른 봤더니 직선 위에 있는 점을 한 점 잡았어. 이렇게. 그러면 에이피 벡터는 U 벡터는 어쩌니? 이 벡터랑 U 벡터는 평행하잖아. 그러면 에이피 벡터는 아, 평행할 땐 실수배 기억나시죠? 이게 되죠. 그래서 에이피 벡터는 오피 벡터 마이너스 P 벡터 마이너스 A 벡터가 됩니다. 그러죠? 그래서 그놈이 T 곱하기 U 벡터랑 같은 것이고 P 마이너스 A 벡터는 T, U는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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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 벡터가 L, M이었잖아. 그러면 얼마가 되겠니? 그렇지. 어, 티엘, 티엠 이렇게. X, P 벡터 마이너스 A 벡터는 P 벡터의 성분은 이 벡터 X, Y고, 그 다음에 A 벡터는 요놈 아닙니까? 엑스원, 와이원이니까 X 마이너스 엑스원, Y 마이너스 와이원이 어, T, L, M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T 값 구해주면 X 성분이랑 X 성분은 같아야 될 거 아니야. 그러면 L은 T분의 X 마이너스, 아, T분의, 아, X분의, 죄송합니다. T는 X, L분의 X 마이너스 엑스원이 되고요. T는 여기서 Y 성분은 Y 성분이 같아야 된단 말이야. T는 얼마? M분의 Y 마이너스 와이원이 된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이 식이요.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Y는 엠엑스 플러스 엔엑스랑 똑같은 거예요, 실은.
아니라고요? <laughs> 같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겁니다. 자, 왜 같냐고? 어, 이유는 간단해. 자, 볼까? 지금 여기다 이 식에서 봐보면 이렇게 돼 있잖아. 아, 이 살짝 올려서 내가 가겠습니다. 우리 주 지금 이 직선 요놈인데 이렇게 X축이고요, Y축이고요. 짠. 이게 A라는 점 엑스 원, 와이 원이 되고요. P라는 점 이렇게 있죠. 이렇게. 여기 여기가 U, U 벡터인데 L, M입니다. 이렇게. 이 직선은 어떻게 되냐면 기울기 곱하기 y 마이너스 와이 원은 기울기. 어? 이 직선의 기울기 어디니? 아하, 이 지금 벡터의 기울기랑 같이. 요놈분의 요놈이잖아. L분의 M 곱하기 x 마이너스 엑스 원. 같잖아. 양변을 M으로 나눠본 거잖아. 그지? 그러면 얼마가 돼? L분의 x 마이너스 엑스 원은 M분의 y 마이너스 와이 원 나오잖아. 똑같잖아. 그냥 표현만 달리한 거야. 표현만 방향 벡터로 나타내 준 것 뿐이라는 것 뿐이고, 아셨죠? 예, 갑니다. 그 다음. 자, 이제, 어, 방금 전에는 L과 M이 곱이 영이 아닌 경우였는데 영이 되는 경우도 있지 않을까요? 당연하죠. 있습니다. 자, 점 P 엑스 제로 와이 제로를 지나고 방향 벡터 U와 L, M에 대해 M에 평행한, 어, 직선의 방정식에서 L과 M이 영인 경우 한번 알아봅시다. L과 M이 영이라는 이야기는 L이 영이고 M이 영이 아닌 경우, L도 영이 아니고 M도 영이 아닌 경우가 있겠죠? 둘 다 영이면 점이잖아. 자, 이거 L이 M, 영이 아니고 M이 영일 때는 방향 벡터는 U 벡터는 L, 영이 되겠죠. M이 영이니까. 그래서 X축에 뭐 하죠? 왜 이거 X축 L, 영, 일, 영이야. 아, X축에 뭐야? 평행하잖아, 평행. X축에 평행하면은, 하면은 직선의 방정식은 얼마가 될까? Y 값이 다 똑같단 말이야. Y 값이 Y는 와이 제로가 되겠죠. 이렇게. 이런 직선이 된다는 거예요. 오케이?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L이 영이고 M이 영이 아닐 때는 방향 벡터가 영, M이 되고 이 영, M은 Y축에 평행하죠. Y축에 평행 하면서 어디를 지나냐면 엑스 제로, 와이 제로를 지난다 했잖아. X값이 다 고정이라는 이야기지. X는 엑스 제로라는 이런 직선이 된다는 거예요. 그렇게 어렵지 않게 충분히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이게 지금 뭐 방향 벡터가 X축에 평행한다는 이야기는 어, 꼭 뭐랑 같냐면 기울기가 영인 경우랑 똑같은 거예요. 요놈은 영인 경우랑 똑같죠. 이건 무한대죠. 그래요, 안 그래요? 그러죠. 자, 이제 오늘은 이제 직선의 방정식, 이제 방향, 한 점과 방향 벡터를 알고 있을 때 그 직선의 방정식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죠. 다음 시간에는 두 점을 알고 있을 때 직선의 방정식을 또 벡터를 어떻게 나타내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사요나라.